어, 그리고 초기 증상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굉장히 가렵습니다. 그래서 막 가렵고요. 피부에 막 이런 불긋불긋하게 막 일어나요. 그럼 이것들이 막 가려워서 긁게 되고요. 그리고 열이 많이 납니다. 열도 나고 그리고 막 몸이 흔들흔들 막 떨리는 오한도 와요. 추워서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 약간 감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초기 증상은 감기와 비슷합니다. 어, 다음으로 신체적 증상들은 어떠냐면요. 진물이 납니다. 네, 어, 진물도 나고요. 그리고 악취, 냄새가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이제 내가 너무 뭐 성기에 어, 진물이 많이 난다거나 냄새가 너무 심하다거나 그렇다면 의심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어, 변형이 됩니다. 어, 자, 본인이 가지고 있던 모습이 아니라 다르게 막 뭔가 생겨나면서 딱딱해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고요. 매우 아픕니다. 네, 굉장히 아픕니다.